경제 이슈와 상식이 궁금하시다면 경제 유캐스트, 오디오로 듣는 키워드 경제. 안녕하세요. 경제 유캐스트 윤 기자입니다. 지난 에피소드에서 메타버스가 무엇인지, 메타버스의 성장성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기업과 ETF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메타버스 관련 기업은 크게 인프라 기술, 기기, 게임 및 미디어군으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어요. 메타버스 플랫폼과 서비스가 돌아갈 수 있게 하는 인프라 기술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통신 네트워크, 반도체, 클라우드 등 데이터를 보내고 받고 처리하고 저장하는 기술들이에요. 관련 기업으로는 AT&T, 버라이즌, 브로드컴 등의 통신사나 엔비디아, 퀄컴 등 반도체 기업, 아마존, MS, 구글 등의 클라우드 기업이 꼽히고 있죠. 기기 기업으로는 몰입감을 높여줄 VR이나 AR 기기를 개발하는 기업이 포함되는데요. 가장 대표적으로 페이스북이 있고요. 또 구글, 애플, MS 등도 꼽을 수 있어요. 이들 기업은 인프라 기술에도 포함이 되고 기기에도 포함이 되죠. 다음으로 게임 및 미디어 기업인데요. 지난 에피소드에서 사례로 말씀드렸던 로블록스, 포트나이트, 네이버가 있고요. 이 외에 또 다른 게임 기업들도 앞으로 메타버스 서비스에 진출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게임사들도 메타버스 관련주로 언급이 되고 있고요. 또 메타버스 안에서는 콘서트를 열고 팬들과 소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엔터테인먼트 회사들도 관련 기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서비스를 직접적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메타버스를 잘 활용하는 기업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메타버스는 Z세대는 물론 10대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메타버스에서 브랜드를 적극적으로 알리는 기업이 미래 잠재 고객을 확보하는 데 유리하기 때문이죠. 대표적으로 구찌나 나이키, 디즈니 등은 이미 제페토에서 브랜드 아이템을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죠. 이렇게 기업이 여러 개가 있긴 한데요. 기업을 직접 고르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ETF를 선택하는 것도 방법이죠. 메타버스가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게 지난해 말 올해 초부터이기 때문에 메타버스 ETF가 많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메타버스를 테마로 만든 ETF는 아니지만 예전에 상장했던 게임, 미디어, 인터넷 등의 분야를 담고 있는 ETF가 자연스럽게 메타버스 ETF로 불리는 펀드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에피소드를 통해 설명드리는 ETF는 2021년 7월 14일 기준이고 정확한 수치는 영상을 보거나 들으시는 시점과 약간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제일 먼저 메타 ETF예요. 이 ETF는 메타버스에 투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테마 ETF죠. 지난 6월 30일에 상장한 아주 따끈따끈한 ETF입니다. 운용사는 라운드힐 인베스트먼트예요. 라운드힐은 스포츠나 e스포츠 관련 ETF를 운용하는 운용사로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죠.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고 최근 메타버스가 인기다 보니까 운용 규모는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긴 합니다. 이전에 봤던 글로벌 대표 ETF인 IVV나 VOO 등에 비하면 규모가 여전히 훨씬 작긴 하죠. 운용 보수는 0.75%로 지수를 추종하는 인덱스 ETF보다는 높은 편이에요. 아무래도 메타버스 관련 ETF는 테마형이기 때문에 보수가 더 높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분배금은 아직 지급한 적이 없기 때문에 분배율이 나와 있진 않습니다. 담고 있는 기업을 보기 전에 메타 ETF는 볼 메타버스 인덱스를 추종하는데요. 이 지수가 어떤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는지 잠깐 살펴볼게요. 이 지수를 보면 메타 ETF가 아니더라도 메타버스에 투자하려면 어떤 섹터의 기업들을 봐야 하는지 알 수 있기 때문이죠. 볼 메타버스 인덱스는 컴퓨팅, 네트워킹, 가상 플랫폼, interchange standard, payment, 콘텐츠 asset identity 서비스, 하드웨어로 구성되어 있어요. 컴퓨팅은 메타버스를 구현할 수 있는 컴퓨팅 파워를 의미합니다. 반도체, 데이터 처리 기술을 가진 기업들을 의미하죠. 네트워크는 통신사를 의미하고요. 가상 플랫폼은 3차원 시뮬레이션 플랫폼을 개발하는 기업들을 말하는데요. 이 안에서 사용자와 기업들이 공간을 만들고 아이템을 판매할 수 있도록 운영하는 기업들이에요. Interchange standard는 실제와 가상세계가 상호작용을 할 수 있도록 하고 메타버스를 더 개선할 수 있도록 툴이나 규약 등을 구축할 수 있는 기업들을 말하는데요. 아직은 이런 기업이 많지는 않아 보입니다. 다음으로 payment는 메타버스 내에서의 결제, 지불 등의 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기업들을 말하죠. 현실 세계에서 경제가 돌아가기 위해 화폐가 있는 것처럼 메타버스에서도 화폐가 필요하고 메타버스의 화폐와 현실 세계의 화폐가 잘 호환될 수 있도록 하는 방법도 필요하겠죠. 또 콘텐츠 자산 아이덴티티 서비스는 디지털 자산을 생산하거나 판매, 저장, 보호하고 금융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서비스 기업들을 말합니다. 이 또한 관련 기업은 아직 못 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하드웨어는 메타버스에 더 몰입할 수 있는 VR이나 AR 기기를 개발하는 기업을 말합니다. 볼 메타버스 인덱스를 알아봤고요. 다시 메타 ETF로 돌아가서 이 ETF가 담고 있는 상위 10개 기업을 볼게요.
엔비디아, 텐센트, MS, 로블록스, TSMC, 아마존, 오토데스크, 퀄컴, 패스틀리, 유니티입니다. 여기서 엔비디아는 GPU 세계 1위 기업이죠. GPU는 그래픽을 구현하기 위해 필요한 반도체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빠른 속도로 동시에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든 반도체예요. 메타버스는 3차원으로 실시간 움직임을 구현해야 하기 때문에 기존보다 더 많은 데이터 처리가 필요하고, 그래서 엔비디아가 메타버스 관련 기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죠. 그리고 텐센트는 중국 3대 인터넷 기업 중 하나예요. 쉽게 텐센트의 서비스들을 보면 네이버와 카카오의 서비스가 모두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카카오톡과 같은 위챗을 가지고 있고, 게임사로는 자회사로 라이엇 게임즈, 슈퍼셀 등을 두고 있죠. 또 액티비전 블리자드, 에픽게임즈의 지분도 상당 부분 갖고 있습니다. 텐센트는 워낙 대규모 인터넷 기업이고 유명 게임사 지분을 많이 보유하고 있어서 메타버스 관련 기업으로도 꼽힌 것 같아요. 또 MS는 혼합현실기기 홀로렌즈, 클라우드 서비스 애저가 있고 게임 분야도 강화하겠다고 최근 발표한 바 있습니다. MS는 메타버스에서 다양한 영역에 걸쳐 있죠. 로블록스는 메타버스 게임 플랫폼으로 유명하고 TSMC와 퀄컴은 반도체 관련 기업이죠. 또 아마존의 AWS는 글로벌 클라우드 시장 점유율 1위죠. 오토데스크와 패스틀리는 약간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오토데스크는 아키텍처, 공학, 제조, 미디어, 엔터테인먼트의 이용을 위해 2차원, 3차원 디자인 소프트웨어에 초점을 맞춘 기업이에요. 패스틀리는 큰 용량의 이미지나 영상의 콘텐츠를 빠르게 받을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한 기업입니다. 영상이나 게임 등의 콘텐츠를 구동하기에 최적화된 서버 플랫폼이죠. 유니티는 게임 개발 엔진으로 유명한데요. 게임뿐 아니라 3D 환경을 구축하는 데 필요한 엔진이에요. 메타버스는 현실감을 높이기 위해서 3D로 구현이 되고 있는데요. 유니티도 메타버스를 구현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기업이죠. 메타 ETF는 메타버스 관련 기업을 모두 아우르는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어요. 한 가지 의아한 점은 페이스북은 담고 있지 않다는 점인데요. 페이스북은 VR과 AR에 관련된 기기를 개발하고 있고, 또 페이스북의 VR 기기인 오큘러스는 이미 상용화되어 있죠. 또 페이스북은 메타버스 플랫폼인 호라이즌도 개발하고 있어요. 페이스북은 페이스북을 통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운영해온 기업인 만큼 가상 공간에서도 완벽한 소셜 네트워크를 준비하고 있죠. 그래서 메타버스 대표 기업으로 페이스북이 주목받고 있지만 라운드힐의 ETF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지 않은 모양이긴 합니다.
또 다른 ETF도 한번 살펴볼게요. 메타 ETF를 통해 관련 기업에 대해서 알아봤으니 다른 ETF에서 중복되는 기업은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ESPO ETF인데요. 이건 메타버스 ETF로 만들어진 건 아니고 게임과 e스포츠 관련 ETF예요. 운용사는 반에크이고 2018년 10월에 상장됐어요. 운용 규모는 2021년 7월 13일 기준으로 7억 9,200만 달러이고 운용 보수는 0.55%입니다. 메타 ETF보다는 운용 보수가 낮아요. 그리고 분배율은 0.12%예요. 상위 10개 기업을 보면 엔비디아, AMD, 텐센트, Sea, 닌텐도, 액티비전 블리자드, 넷이즈, 유니티, 빌리빌리, EA예요. 여기서 엔비디아, 텐센트, 유니티는 앞서 설명을 드렸고 닌텐도, 액티비전 블리자드, 넷이즈, EA는 게임 기업이죠. AMD는 반도체 기업입니다. 인텔 경쟁사로 CEO 리사수가 유명하죠. Sea는 싱가포르 기술 대기업이에요. 게임사, 이커머스, 디지털 금융 서비스를 자회사로 두고 있고 싱가포르 프리미어 리그의 축구단인 라이언시티 세일러즈 FC를 보유하고 있어요. 빌리빌리는 중국의 동영상 플랫폼이죠. 중국의 유튜브라고 보면 됩니다. 중국엔 유튜브 서비스가 막혀있죠. ESPO ETF가 담고 있는 기업들을 보면 반도체와 게임사 중심입니다. 다음은 SOCL ETF입니다. 이 ETF 또한 메타버스 테마는 아니고 글로벌 소셜미디어 ETF예요. 운용사는 미래에셋 글로벌 인베스트먼트이고 브랜드 이름은 글로벌 X예요. 2011년 12월에 상장을 했죠. 운용 규모는 4억 7,300만 달러이고 운용 보수는 0.65%입니다. 분배율은 1.78%예요. 담고 있는 기업 상위 10곳을 보면 페이스북, 텐센트, 스냅, 트위터, 카카오, 알파벳, 네이버, 넷이즈, 매치그룹, 빌리빌리입니다. 익숙한 기업들이 많이 있죠. 대부분 소셜미디어 기업이고 알파벳은 구글 지주회사죠. 여기서 생소한 매치그룹은 온라인 dating 서비스인 틴더, 매치닷컴 등을 서비스하는 미국 인터넷 기업이에요. 마지막으로 HERO ETF입니다. HERO ETF는 비디오 게임 e스포츠 ETF예요. 이 ETF 운용사도 미래에셋 글로벌 인베스트먼트이고 브랜드명이 글로벌 X예요.
상장일은 2019년 10월입니다. 운용 규모는 6억 2,100만 달러이고 운용 보수는 0.50%예요. 분배율은 0.73%입니다. 담고 있는 기업 상위 10곳을 보면 엔비디아, C, 액티비전 블리자드, EA, 넷이즈, 닌텐도, 임브레이서 그룹, 징가, 넥슨, 캡콤이에요. 엔비디아를 제외하고 다 게임사죠. 정확히 메타버스 ETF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지만 메타버스에 가장 잘 적응할 기업들이 아무래도 게임사로 예측이 되다 보니까 최근 게임 관련 ETF도 메타버스 ETF로 많이 묶이는 것 같습니다. 2주에 걸쳐서 메타버스와 메타버스 기업, 메타버스 ETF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메타버스가 잠깐 반짝했다 사라질지 아니면 이 다음 디지털 트렌드가 될지 궁금해지죠. 저도 잠깐 제페토를 해봤는데요. 아직 생소하긴 하지만 약간 재미있기도 하고 3차원 버전의 페이스북 같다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린 기업과 ETF는 투자 추천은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투자 판단 참고를 위한 정보 제공의 목적이고요. 투자의 최종 결정은 항상 신중하게 본인의 판단으로 하셔야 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